주목할 경기도와 인천의 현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인포커스 이도형 청운대 연구교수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어제 발생한 화성 배터리 공장 화재 안 짚어볼 수가 없습니다. 23명의 사망자 중에 외국인 노동자들의 다수라고 하는데 안타까운 마음은 여전합니다. 예.
네, 정말 안타까운 사건 대형 참사가 또 일어났는데요. 어제 10시, 오전 10시 40분경에 화성시 서신면 일대에서 이제 2차 전지죠. 리튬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게 흰 연기, 이제 이게 맹독성 유독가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목재의 거의 수백 배 수준의 유독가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15초 만에 인근 공장 주위를 집어삼켰고요. 사망자는 말씀하신 것처럼 총 23명자 사망자로 드러났습니다. 지금 부상자도 8명에 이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상자 2명, 경상자 6명에서 총 8명의 부상자를 포함할 경우 총 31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대형 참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망자 대부분이 이제 외국인 노동자라는 점에서 지금 안타까움을 지금 금치 못하고 있는데요. 당초 18명 발표가 됐습니다만 중국인이 7명, 그리고 라오스인이 1명, 그리고 이제 한국인은 5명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중에서 심정지로 발견된 한국인 1명, 그리고 뒤늦게 그나마 많이 훼손이 됐습니다만 일부 신원 확인이 된 1명, 한국인 2명을 제외하고는 아직까지 사망자들 워낙 화재 현장에서 오랫동안 노출돼 있기 때문에 훼손 상태가 심해서 누가 누군지를 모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아직까지 신원이 확인이 되고 있지 않은데요. 정확한 신원은 이제 부검을 통해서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만은 상당한 시일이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 뭐 합동으로 현장 감식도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도 드리고 또 뉴스로 오기 전에 저도 뉴스를 잠깐 봤더니 영상을 봤더니 CCTV 현장 내부 보니까 금방 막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불나자마자 대피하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되고 원인에 대해서 인재다 뭐 이런 얘기 나오더라고요. 예.
예, 지금 경기 남부경찰청이 수사본부를 꾸리고 원인 규명에 나섰긴 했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까지 구체적인 화재 원인은 지금 밝혀지진 않았습니다만은 인재였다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예.
이 당시에 리튬 전지 완제품을 적재한 곳이 비상구 근처에다가 적재를 한 겁니다. 이게 거기 아니고 다른 데다 했으면은 빨리 탈출할 수, 대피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러다 보니까 탈출구, 비상구 근처에 리튬 전지 화재가 발생하니까 쉽지 않았던 상황이라 볼 수가 있고요.
예.
리튬 전지 화재, 이게 금속 화재라고 해서요. 이게 연쇄 열 폭주 현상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순식간에 이게 화재, 이 폭염이 크게 발화하고 걷잡을 수 없이 화염이 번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폭발을 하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연쇄 열 폭주 현상이 발생하기 전에 뭐 진화를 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바로 그냥 대피를 했으면 좀 더 이제 피해를 줄일 수 있다.
예. 대피했으면.
그래서 금속 화재의 경우는요, 초기 진화보다는 빠른 대피가 더 우선시돼야 되는 이런 매뉴얼이 좀 안내가 잘 되어 있지 않았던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또 이게 대부분 일용직 외국인 노동자들 아니겠습니까?
예.
이게 하루 걸러서 노동자들이 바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피로라든지 안내 매뉴얼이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설령 안내했다 하더라도 건물 구조를 잘 모르는 거죠. 당황스럽고 화재는 진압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왕좌왕하다가 오히려 화를 더 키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그 해당 공장 회사 대표가 지금 언론 발표를 통해서 이틀 전에 토요일 날에도 화재가 발생을 했었다. 그때 자체 진압을 했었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만약 그때 좀 더 매뉴얼대로 잘 행동하고 그 다음 화재에도 잘 대처를 했다면 피해 범위를 좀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매뉴얼 여부가 잘 존재했는지 여부도 이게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처벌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관전 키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해당 대표는 이제 처음에 그 리튬 전지가 불이 나게 된 원인, 그 부분에 리튬 전지 자체에 문제가 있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외신에서 이번 사건을 보도하면서 대한민국 이주 노동자 그리고 안전 문제 지적했는데요. AP통신. 최근 20, 30년간 동남아와 중국에서 많은 이주 노동자들이 들어와 한국인들이 기피하는 저임금 육체 노동 작업을 하고 있다. 뉴욕타임스. 한국 세계 선도하는 기술 선진국이지만 지금도 인재 성격의 안전사고가 발생한다. 진짜 예, 잘못된 보도라고 반박을 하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외신들도 이번 사건을 통해서 외국인 노동자들에 대한 안전 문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그것도 그럴 것이 어쨌거나 외국인들이 상당수가 사망을 했기 때문에 피해자이기 때문에 외신들에서 상당 부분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바로 당일 현장을 직접 찾아서 원인이 뭐냐 그리고 피해자들에 대한 지원책 마련에 철저히 하라라고 지시를 한 상황이고요. 물론 안전관리 소홀에 대한 책임, 뭐 중대재해처벌로 처벌받을 수가 있고요. 앞으로 이런 매뉴얼이라든지 대피로 확보라든지 뭐 이런 교육이라든지 뭐 어느 정도 뭐 예방이 가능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문제는 이게 리튬과 같은 금속성 화재에 대해서는 달리 방법이 아직까지도 딱히 없다는 점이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이 났을 때요.
이건 뭐 우리나라뿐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런 화재에 지금 아직 취약한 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가 않은 상황인데 뭐 모래를 뿌린다든지 팽창 질소를 통해서 이거를 진압을 해야지 만약 이게 열과 그 압력에 강하기 때문에 화염에 강하기 때문에 금방 폭발하기도 하고요.
예.
또 심지어 물을 뿌리게 되면은요 수소 작용으로 인해서 또 폭발까지 하기 때문에 이게 일반 소화기로는 이제 소화 진압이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도요. 이번 화성 공장 화재 역시 지금 최종 진압하는데 무려 22시간이나 진압하는 시간이 걸렸고요.
네, 오전에.
그 진압 역시 이게 뭐 딱히 어떤 방법을 통해서 진압하는 게 아니라 기다려야 되는, 알아서 전소할 수 있을 때까지, 완전 연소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달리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화재 신고 출동 당시에도요, 아까 말한 모래와 팽창지수를 가지고 갔습니다만은 이게 워낙 화염이 거세다 보니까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진화할 수도 없고 4시간가량 불이 좀 잠잠해지기를 기다렸다가 진화에 나서는 이게 이제 소화 방법의 이제 현실적인 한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금속 화재에 대한 소방 당국의 뭐 철저한 대비와 훈련을 통해서 앞으로 이런 화재에 대한 재발 방지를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